자, 일 번 가서 보죠. 자, 저 기호에 대한 약속. 자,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이렇게 계산을 하자라고 약속을 했고요. 자, 방정식의 해를 구하래요. 음, 자, 일단 요거 두 개 사이에 저 기호에 대한 약속. 자, 앞에 거하고 뒤에 거를 곱하시고, 그 다음에 앞에 거는 빼시고 엑스 마이너스 이, 뒤에 거 빼시고 이렇게. 자, 요게 바로 요 기호에 대한 약속이에요. 그죠? 플러스 이번엔 절대값이 있고, 자, 요거 둘 사이에 기호가 있어요. 그러면 둘을 곱하시고, 그죠? 앞에 거 빼시고 뒤에 거 빼시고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. 자, 이 방정식을 푸는 거네요. 정리를 좀 할게요. x제곱이 되고 어, 플러스 자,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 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가 되고 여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는 제로가 되겠다. 자, 정리를 하시면 x제곱이 되고, 자, 일단 x를 좀 볼까요? 여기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고 플러스 이 엑스 지워지는 거죠. 그 다음에 플러스 이가 있고 마이너스 이가 있고 지워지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, 요거 팔하고 마이너스 사면 십이가 되고요. 플러스 절대값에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절대값이 있는 방정식을 풀려면 자, 어떻게 하는 거죠? 자, x의, x의 존재 범위에 따라서 절대값에 대한 처리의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절대값 안에를 영으로 만드는 값 얼마죠? 이분의 삼을 기점으로 해서 x가 요 동네에 있을 때 일 번, x가 요 동네에 있을 때 두 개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는 얘기죠. 자, 첫 번째 x가 이분의 x 얼마라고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. 이분의 삼보다 작은 동네에 가서, 즉 요 동네에 가서 이 방정식 좀 풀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. 당신네 동네에 이 방정식의 해가 있나요? 라는 얘기죠. 이 방정식의 이 동네에 가서 이 방정식을 풀어달라 요청을 하게 되면 여기서는 이 값이 음수가 돼요. 그렇죠? 그렇죠? 이 값이 음수가 되기 때문에 어, 음수가 되기 때문에 절대값을 벗길 때 마이너스를 하나 붙이고 요렇게 처리를 하죠. 이 동네에서는 이 방정식을 풀 때 요렇게 처리를 해준다라는 얘기예요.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고, 자, 이게 플러스 삼이 되니까 마이너스 구가 돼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이 방정식을 풀어서 이 조건에 맞는 것만 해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, 자, 근의 공식에 의해서 짝수 근의 공식을 쓰죠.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b 다시, 그럼 일이죠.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일, 마이너스 ac 하면 플러스 구가 되죠.
자, 답이 두 개 나왔는데요. 그 중에서 우리가 이분의 삼보다, 이분의 삼보다 작은 거를 선택해야 되는 거니까 따라서 x값은, x값은 무엇을 선택을 할까요? 일 마이너스 루트 십이다. 요것을 답으로서 선택을 해주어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일 플러스 루트 십 하면 이분의 삼보다 커지니까요. 자, 이제 두 번째 동네 x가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은 동네에 가서, 그러면 우리는 모든 x에 대해서 다 해보는 겁니다. 자, 이 동네에 오게 되면 이 동네에 가서 이 번, 이 번 동네에 와서 이 방정식 좀 풀어주세요. 당신네 동네에 이 방정식의 해가 있나요? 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. 그런데 이 방정식에 와서 풀어달라고 요구하면 이 값이 이제 양입니다. 양이거나 영이기 때문에 이 동네에서는 이 절대값을 그냥 벗기게 되죠. 따라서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여기가 십오가 되겠네요. 인수분해가 됩니다. x 플러스 오가 되고 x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됩니다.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오 또는 x는 삼인데, 자, 동네 조건에 맞는 것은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은 동네에 와서 물어봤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는 해가 될 수 없고 x는 삼이 되겠습니다. 절대값에 대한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, 그래서 자, 총 해는 x는 삼과 x는 일 마이너스 루트 십 두 개가 해가 되겠습니다.